혁신위 일 호안은 건설적인 당정관계 구축이 되어야 합니다. 춘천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사 분 삼십삼 분에 완주했습니다. 이준석은 기자회견에서 저에 대한 질문에 아픈 사람 상대하지 않는다고 건강 이상설을 퍼뜨렸는데 강서구청장 선거 유세 때의 가짜뉴스에 이은 가짜뉴스 이 탄이었습니다. 어제까지 이준석 제명을 위한 서명운동에 사만 천삼백사십팔 분이 직접 참석해 주셨습니다. 무효표 일부를 제외하더라도 당원과 우리 당 지지분들의 뜨거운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지금까지 받은 명단을 당에 제출하고 당의 결정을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모욕과 조롱도 대범하게 무시하고 지나갔지만 이번에 나서게 된 이유는 거짓말의 정도가 지나치고 특히 제 개인이 아니라 소속된 조직 전체에 해를 끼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준석은 제가 제명운동을 시작한 후 상대하지 않겠다는 말을 뒤집고 매일 방송에 나와 사태가 시작된 본질을 흐렸지만 소속된 당의 명운이 걸린 선거에 악영향을 끼치는 가짜뉴스와 거짓말을 한 것이 그 본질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도가 넘는 가짜뉴스나 거짓말에 대해서는 끝까지 강력 대응하겠습니다. 혁신위에 대해서도 조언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은 대통령께서 이념보다 민생과 경제에 집중하고 깨끗하고 유능한 인물들을 등용해서 합리적인 국정 운영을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또한 여당은 정부의 결정이나 정책이 민심과 다를 경우에는 민심을 그대로 전달하고 대안을 제시하기를 바랍니다. 즉, 국정기조의 대전환과 건설적인 당정관계 구축이 핵심입니다. 혁신위에서는 다른 무엇보다 이 점을 최우선순위로 고려해야만 합니다.
지금 위기의 본질은 단순한 지지율의 위기가 아니라 민생의 위기, 미래의 위기입니다. 국민들의 삶이 어렵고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물가는 오르고 국민들의 경제 전망, 살림살이 전망은 최악입니다. 국제 분쟁은 미래 전망을 더욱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와 중산층의 절망이 깊습니다. 정치는 바로 여기에 화답해야 합니다. 저는 여당 의원으로서 지금까지 국민들의 생각을 가감없이 전달하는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수능시험, 양평고속도로, 할로윈 사태, 세계 잼버리 대회, 연금개혁 등 중요한 민생 현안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대안을 제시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특히 초격차 과학기술 확보는 먹고 사는 경제 문제를 넘어 죽고 사는 안보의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과학기술 연구개발 예산 삭감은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점이 있다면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먼저이지 단순히 예산만 깎으면 문제는 더 증폭되게 마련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부터 전면적으로 혁신한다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민생과 미래의 깃발을 들고 총선 승리를 위해서 매진해야 될 때입니다. 고맙습니다.